전시관 자체가요, 예, 보통 갤러리하고는 전혀 틀립니다. 아주 작은 공간도 작을 뿐더러 원칙적으로 액자도 하지 않는 전시를 합니다. 서울서 젊은 작가들이 전시 한번 하려면 며칠 하는데 500에서 1000만 원 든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소박한 전시를 그 대신 반년에서 1년 정도 오래 합니다. 그래서 주말에들 오시고 하는데 여기 사람들이 몰려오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오신 분들이 모두 귀해서 여기서 전시를 하신 외국 작가들은 다 다시 초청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역의 젊은 분들도 당연히 전시해드리고요. 근데 한번 그러니까 수채화 전시회가 열린 적이 있는데 독일 쾰른에서 온 에드몬드 투홀스키 작가의 전시회였는데요. 한 가족이 오셔서 굉장히 열심히 보셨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안내를 좀 제 나름대로 성의껏 하면서 여쭤봤습니다. 그랬더니 아드님이 그 그림을 그리기를 좋아해서 오셨다고, 제주도에서 온 가족이 일부러 오셔서 여주에서 하룻밤 자시고 주무시고 전시회로 오셨더라고요. 그런데 사실 뭐 이런 말씀 드려서 부모님께.
저희의 이제 만남의 시작은 석빈 씨가 좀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를 찾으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이제 몇 년이 지난 후에 이렇게 개인전까지 하게 되고 선생님께서 그런 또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좀 감동스럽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. 석빈 씨가 사실 저희가 원하는 건 석빈 씨가 그 시간에 즐겁게 그림을 그리는 거고 그 더 나아가서 그 즐거움을 다른 사람하고 좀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의 큰 이제 소망이었고 오늘 좀 그것이 좀 이루어진 것 같고요. 그림을 감상하실 때도 석빈 씨가 이제 저기 안에 보면은 물감 녹색이라든가 뭐 붉은색 물감이 점 두 개 이렇게 찍혀져 있는 그림들도 있는데 사실 그 그림 하나를 그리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시간 석빈 씨가 하는 거는 물소리를 듣고 물에서 이렇게 물감이 풀어지는 거를 보고 그리고 이제 그 빛이 이렇게 켰을 때 그 물감이 반짝반짝거리는 거를 매번 즐기고 어떤 그런 석빈 씨의 시간들이 거기에 다 담겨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제 그런 것들도 아마 보시면 아 그렇게.